안녕하세요, 돼지핑거입니다. 오늘 할로윈 일 탄, 네, 미니카는요, 짜잔, 앞에 이빨이 두 개 달린 뱀파이어, 네, 뱀파이어 미니카입니다. 한번 접어볼까요? 네, 빨간색과 검은색을 준비해 주시고요. 빨간색으로 접어보겠습니다. 네모를 먼저 접어주시고요. 또 네모를 접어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할로윈, 네, 기념, 기념이 아니라 할로윈데이를 맞이해서, 맞이해서, 네, 미니카를 접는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많은, 네, 미니카의 이름을, 네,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네, 그에 맞게끔 오랜만에 창작을 또 했답니다. 다음 주 미니카는 정해졌는데 중요한 거는, 네, 펌킨 미니카를 꼭 만들고 싶어요. 만들고 싶은데, 아, 참, 이게 펌킨 미니카를 만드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계속 실패하고 있어요. 이번, 네, 할로윈 데이 전까지 펌킨 미니카가 나올지, 네, 그 다음에 삼각형 접어주세요. 네, 의문입니다. 이번 주에 또 도전해봐야죠. 반대쪽. 그 다음에 뒤집어주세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솔직히 뱀파이어 미니카는 도깨비 미니카가 출시됐잖아요. 네, 도깨비 미니카를 만들었을 때 벌써 접었던 미니카예요. 출시일만 놔두고 있었던 거죠. 네. 그 외에 뭐 유령 미니카도 접어달라고 하신 분도 있고, 네, 마녀 미니카도 접어달라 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할로, 할로윈데이가 얼마 안 남아서 전부 다 접지 못할 것 같고요. 네, 다음번에 하나씩 하나씩, 굳이 할로윈이 아니더라도, 네, 제가 오픈하고 싶을 때 오픈해도 되잖아요. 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네, 만들어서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히셨으면 네, 사각주머니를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그 다음에 한 장을 올려주시고 선대로 접어주세요. 참고로 내일 모레가 한글날인데 한글날 미니카는 못 접었어요. 네, 다음번 한글날에는 제가 꼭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올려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됐으면 꾹꾹 여기 꾹 눌러주시고 이쪽도 꾹, 여기도 꾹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성공하셨겠죠? 자, 한 장을 넘기시고 네, 위로 삼각형을 접어볼게요. 반대로 삼각형. 네, 펼쳐주시고, 자, 그 다음에 돌돌 말아서 위쪽으로 한번, 아래쪽으로 한번, 반대쪽 위로 올려주시고요. 삼각형을 접어주시고요. 내려주시고요. 자, 요게 솔솔솔 말아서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한 다음에 한 장을 넘겨주시고 반대쪽도 한 장을 넘겨주세요. 여기까지 꾹꾹 눌러주시고요. 이쪽을 꾹, 이쪽, 이쪽 꾹꾹 눌러주세요. 이 모양이 완성이 되셨으면 위에 쪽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위에 한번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뒤에를 앞으로 보내주시고 집어넣을게요. 열어서 넣고 한쪽, 한쪽. 자, 이렇게 여기까지 되셨으면, 자, 이제부터 중요합니다. 자, 이 종이 있잖아요. 종이 보시면 여기에 네, 선이 있어요. 얘를 가지고 앞으로 이렇게 당길 거예요. 앞으로 이렇게 이쪽에 공간을 두고 이렇게 앞으로 당길 거예요. 자, 이렇게 앞으로 당길 겁니다. 당길 건데, 자, 여기 두시고 평행하게, 자, 위로 올려서 평행할 때까지 평행할 때까지 올린 다음에 다시 한번 눌러주세요. 네. 반대쪽 다시 한번 이쪽을 잡지 마시고 이쪽을 손으로 이렇게 잡고 얘를 이렇게 서서히 열어서 이쪽 부분이 열리는 거예요. 자, 서서히 여신 다음에 자, 일직선이 됐다. 여기가 이렇게 일직선이 됐다 하시면 네, 이때 이 손을 가지고 꾹, 꾹, 꾹 눌러주세요. 꾹꾹 이렇게. 이게 좀 어렵죠? 그렇게 되면 자, 열어볼게요. 여기가 좀 더 위쪽으로 접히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선 여기인데 밑에 선을 바뀌었죠? 여기도 마찬가지. 네, 반대편도 이렇게 이렇게 선이 하나 더 생겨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가 좀 어려웠어요. 자, 이것만 통과하면 쉽습니다. 자, 여기 살짝 이 꼭지점에 살짝 벗어나 위로 해서 이 선과 마주보게 자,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전 저기 살짝 남겼어요. 네. 그 다음에 이 선, 이 선, 이 선 보이죠? 이 선. 네, 이 선과 평행하게, 평행하게 이쪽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여기랑 평행하게 제가 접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되게. 자, 눌러보면 요 선과 딱 맞닿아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자, 이 상태에서 자, 이빨을 만들 거예요. 얘가 앞으로 앞으로 가게끔 자, 이 꼭지점을 이용해서 이렇게 접을 건데 살짝 안쪽으로, 살짝 안쪽으로 접어야 하지만 좀 더 멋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빨을 얘 속으로 집어넣어 줄게요. 이렇게 한쪽 이빨 완성. 반대쪽 한번 해볼까요? 반대쪽 똑같이 요만큼 남겼죠? 똑같이 여기랑 평행하게 해서 남기고요. 요만큼 요만큼 남겼어요. 눌러주시고 꾹꾹, 그리고 평행하게, 좀 더 평행하게. 자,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면 여기가 평행하게 되어 있죠? 이렇게 평행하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선에 맞춰서 또 한번 접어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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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평행하게 접은 다음에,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그 다음에 마지막 이빨을 앞쪽으로 해주시고, 네, 안쪽으로 넣어줄게요. 자, 이빨 두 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드라큘라 이빨. 아야, 아야, 아야. 자, 뒤집어 주시고요. 자, 여기는 달라요. 다 위로 올려주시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위로 한번, 밑으로 한번. 그 다음에 살살살 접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위로 한번, 밑으로 한번. 여기까지 되셨나요? 그러면 이 선, 요 선, 요 선을 중심으로 아래로 이렇게 내려주세요. 네, 그런 다음에 펼쳐서 이 여기에 있는 이 방금 전에 접은 세모를 열어서 이렇게 눌러줄게요. 펼친 거예요. 안쪽 주머니 만들어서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위로 이렇게 올려주시고, 위로 올렸죠? 얘를 다시 뒤로, 이 속으로, 여기 속으로 쏙 집어넣을 거예요. 자, 위쪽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두 번째 검은색. 자, 두 번째 장을 준비해 주시고요. 접어보겠습니다. 사각형을 먼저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사각형을 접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각형을 접을게요.
삼각형을 이렇게 접고요. 접었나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이런 모양이 나타날 겁니다. 삼각형을 또 접어주시고요. 반대쪽도 삼각형. 자, 이런 모양이 되셨으면 뒤집어 주세요. 가운데 선이 나타날 거예요. 가운데 선까지 사각형. 참고로 네, 꼬리도 어렵습니다. 뒤집어서 지금 저는 세 번째 try 중입니다. 두 번이나 실패했어요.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기를. 자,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 자, 뒤집으셔서 앞쪽 머리 쪽을 준비해 주시고 이쪽 한번, 반대쪽 이렇게 한 번 더 접어주세요. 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선이 나오고 얘를 이렇게 뒤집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 다음에 뒤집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네모를 접어주시고 뒤집어서 또 뒤집고 여기를 눌러주시면 양쪽이 올라와서 잡고 내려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삼각형을 접을 거예요. 저기까지는 쉽죠? 꼬리가 어려워, 꼬리가. 아, 너무 어려워요. 자, 꼬리 쪽. 꼬리 쪽. 자, 잘 보세요. 꼬리 쪽은 삼각형을 먼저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사각형. 사각형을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반대쪽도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뒤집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각형을 접어줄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각형을 접어줄게요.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뒤집어서 여기를 톡 누르면 양쪽이 올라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접겠습니다. 여기까지 쉽죠? 자, 이제부터 중요합니다. 잘 보세요. 이 삼각형을 내려줄 거예요. 어디까지 내리냐면요, 꽤 많이 내릴 거예요.
네, 이 꼭지점이 이 선과 맞닿으면 평행하거든요. 이렇게 제가 꽤 많이 내렸어요. 그 다음에 펼쳐주시고, 자, 여기가 선이 하나 보여요. 선이 하나 보이면 여기서 삼각형을, 반대쪽도 똑같이 삼각형. 됐죠? 올린 다음에, 자, 여기도 살짝 여기를 이렇게 뾰족하게 만들고 이렇게 내려주세요. 그 다음에 한쪽으로, 반대쪽으로 이렇게 눕혀주셔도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아요. 자, 이제 얘랑 얘를 접을 건데, 자, 삼 등분 할 거예요. 감으로 접어야 돼요. 한 이 정도면 삼 등분이 될까요? 자, 이렇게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어, 삼 등분이 안 됐네. 얘를 상관없어요. 자, 똑같이만 접으면 돼요. 여기까지니까 똑같이 한 요 정도 거의 비슷하죠? 접어주세요. 양쪽이 같기만 하면 돼요. 여기랑 여기가 예, 비슷하게 그려지면 됩니다. 열어주시고, 자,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여기서 자, 한쪽 먼저 접을게요. 여기서 삼각형을 이렇게 접을 거예요. 이렇게 좀 더 깊숙하게 잘, 잘 접어야 돼요. 여기는 잘 접어주세요. 이렇게 여기서 꾹꾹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자, 이 선이 만들어졌죠? 이 선을 만들었으면, 자, 여기 사이에 두 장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열어서, 열어서, 여기 열어서, 네, 이, 이 선이 여기 가운데 오게끔 이렇게 좀 내려주세요. 자, 요런 모양. 그 다음에, 자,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살짝 이렇게 모아주세요. 그 다음에 살짝 살짝 이렇게 열어주시면 돼요. V자가 되게, 앞에서 보면 V자가 되게, V자가 됐죠? 네. 반대쪽 똑같이 이런 상태에서 삼각형을 접을게요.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고요. 네, 삼각형 접으셨나요? 그 다음에 펼쳐서 여기 사이에 구멍을 만들어서 구멍을 이렇게 만들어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누르면 네, 이렇게 열리거든요. 네, 이렇게 열리면 얘가 정 가운데로 오게끔 눌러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열려서 접힙니다. 똑같이 이렇게 양쪽을 이렇게 모아주세요. V자가 되게. 양쪽이 V자가 되게. 자, 여기가 좀 어렵거든요. 네, 여기만 잘 따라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가운데 얘를 이렇게 세워주시면 네, 뒤에 꼬리 쪽이 끝났습니다. 자, 마무리 질게요. 자, 이 색종이를 뒤집어서 가운데까지 보내주세요. 반대쪽도 뒤집어서 가운데까지 보내주세요. 자, 안쪽으로 보낸 다음에 결합만 남았죠? 결합해 볼게요. 자, 결합. 나 결합하고 싶어요. 결합하고 쑥쑥 넣어주면 이렇게 예, 이빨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뒤에를 살짝 접어주시면 됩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고요. V자, V자. 오랜만에 양쪽에 이렇게 포인트를 두었습니다. 짠! 짠! 미니카 뱀파이어 두 개가 됐네요. 네, 여러분 어떠신가요? 조금 어려우셨나요? 여러분도 예, 미니카 뱀파이어를 접을 수 있습니다. 네, 한번 도전해 보세요. 멋집니다. 다음 주 미니카는 검은색 두 장입니다. 네, 검은색 두 장이고요. 당연히 할로윈데이 이 탄입니다. 할로윈데이 이 탄. 네, 미니카 검은색 두 장 준비해 주시고요. 그러면 돼지핑거는 여기까지. 다음에 뵐게요. 안녕.